야, 근데 진짜 춥다. 근데 여기 물 너무 많이.
지우 잡았어?
여기 물 너무 도망갔어요, 물고기.
어? 잘 봐봐. 찾아봐.
여기 물 되게 많다. 물고기 도망갔다고요.
잘 찾아봐. 있을 거야.
아, 물 들어갔어, 언니. 망했어. 물 없는 데로 가, 그냥. 가, 물이.
지우야, 지우야, 살살 해야지. 살살 아빠 하는 거 봤잖아. 살살 돌을 들어가지고 물고기 있나 없나 보고. 유주야, 유주야. 그럼 물고기 다 도망가지. 응?
없네. 아빠, 나는 물고기 없네.
유주 나와. 그 넘어지면 다 져. 유주 나와.
물고기 어디 있네. 아빠, 이거 뭐야? 아빠 물고기 없잖아요. 찾아봐요, 아빠도.
지우야, 잘 찾아봐.
없다고요, 물고기. 없어요, 물고기 다.